여러분, 이제 먹어볼게요.
이건 뭔가요?
이건 숟가락 초콜릿이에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여섯 개 있어요. 이제 먹어볼게요.
네. 다른 맛도 먹어보세요.
맛이 다 똑같아요.
맛있어요, 아가씨?
네.
네? 맛이 괜찮나요? 왜 밀어내요? <laughs> 맛없나요?
맛이 어땠나요? 얘기해 주세요.
너무 이상했어요.
예?
초콜릿 맛이 아닌가요?
네.
그럼 무슨 맛이 나요?
음,
먹어보세요.
음, 초코 맛 나고 맛있는데요?
이제 사탕 한 개만 남았네요. 저는 이제 갈게요. 빠이빠이.